에이씨. 이십삼 대 이십. 누가 이십오야? A가 A가 이십삼? A가, A가 이십삼. 이십삼 대 이십오. 여기가 이십삼, 여기가 이십오, 이십오.
야, 심판 한 명 봐봐. 뭐해?
나 올게, 나 올게.
야, 왜 정우만 계속 봐? 야, 안 보냐 봐줘.
야, 안 보네, 일단.
너 봐. 야, 나도 계속 봤어, 지금까지. 한 번 쉰다, 지금.
와, 확실히 문제 중재는 최우도. 이거 같은데.
블랙이 C죠. 블랙이 지금 C죠.
블랙이 네. 오. 육, 오.
어? 몇 점? A가.
와우!
쓰리.
나 영현 씨 비싸. 칠 초요.
예?
왜 앤서니 리우스야?
아, 그냥 앤서니 리우스요 오늘. 너무 이들이랑 골밑까지 다.
부상당했잖아. 부상당했잖아.
전역한 거 아니지?
아, 저 이월 저녁이에요.
휴가 이월 저녁이라고?
네.
시간이 빠르구만.
아, 네. 어, 그래도 좀 잘 안 가는 것 같아요.
너가 공군인가?
저 육군이요.
육군이야?
저걸 보고도 앤서니 데이비스가 아니라고?
육군에서 그나마 이월 저녁.
아, 바로 삼월 복학해 그러면?
아, 근데 칼복학하면은 과목 좀 꼬이지 않나요?
그치, 그니까 이 년 쉬고?
그래가지고 그냥 반년 쉬고 하려고.
그래.
아, 근데
너 머리 왜 이렇게 길어? <laughs>
아, <laughs> 제 특수 보직이어서 방공 쪽이어가지고 방공 쪽이어서 진지라는 걸 타요.
어, 어, 뭔데 너?
근데 거기가 좀 행보관님이랑 그런 분들 마주칠 기회가 좀 마주치는 게 적어서 머리 잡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.
아, 방공? 방공이 뭐야?
방공
아, 방공. 아,
그래가지고
근무지는 어디야?
근무지 인제요.
인제. 어, 그래도 강원도 <laughs> 추운 데서 하네.
그래도 좀, 좀 많이 추운. <laughs> 그래서 장, 올해 초 일, 일, 이, 삼 때 일, 이월 할 때 그 영하 한 거의 이십 도까지 가가지고 엄청 추웠었어요.
아, 아니, 그러니까 너가 이, 삼 애들 중에 제일 빨리 갔지? 거의, 그치?
거의 그럴 것 같아요.
네 동기가 뭐 시혁이 이런 애들 아닌가?
그 재현이랑 성현이.
아, 재현성이구나. 그러니까 걔네보다 네가 훨씬 먼저 나왔잖아.
맞아요. 제가 팔월에 갔으니까.
그러니까 너가 엄청 빨리 가고 그랬던 것 같아. 야, 이월이면 다 했네?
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거의 말출밖에 안 나와요.
아, 야, 고생했네.
일월에도 한 십이 일 정도 나오고 이월에도 한 십오 일 나오고.
음, 고생했네.
감사합니다.
다, 다 끝났네. 군대에서 농구 좀 했어?
아, 농구 가끔씩 좀 그래서 슛폼 좀 바꾸려고 하는데
너 농구 같은데, 농구가? 그러니까 슛이 좋아졌어. 너 뭐 학다리 그 뭐야?
아, 근데 아, 약간 연습한 대로 잘 안 나와가지고 또 시합 뛰니까 예, 좀 더 부드럽게 가야 되는데 그래도
강원도 쪽에 농구장도 잘 없지 않아?
맞아요. 그래서 무대에 조금 작게 있는 거 <coughs> 그걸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골대도 낮고 코스도 작고 해가지고 그냥 보통 일 대일만 하고 그랬어서 뭐 팀 게임을 잘 많이 한 게 아니어서 그래서 팀 게임 할 때 잘 못 뛰겠어요.
많이 못했구나.
그리고 최근에 발목 다쳐가지고
아, 발목? 원래부터 발목 다치지 않냐? 니 군대 가기 전에도? 아닌가?
평, 평발이어가지고 그때 좀 뛰기가 체력 빨리 떨어졌는데 최근에 또 발목 다쳐가지고 체력이 좀 빨리 떨어져서 좀 그래서 좀 힘든 팀 게임 힘든 거랑
손가락인가? 아이고, 뛰는 게 힘들겠네.
발목 때문에 그래서
이제 진짜 찍턴만 하면 되는 거야? 거의?
직턴은 아니고 한 한 이 주 하고 다시 휴강하고 일 주 일 주 하고 또 휴강하고 그거예요.
아, 이 주. 아, 그래? 아, 이월이면 그러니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시간 보내지 말래.
아, 시간.
구, 팔, 칠, 육, 삼, 이, 일.
와, 꿀인데?